자, 78페이지 23번째 개념 오늘의 마지막입니다. 조금 힘내시고. 자, 미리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뭐냐면 만약에 동그라미와 세모를 더했는데 네모가 됐다. 그랬을 때 문제에서 세모가 뭐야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. 그럼 세모가 뭔지 알아맞히려면은 동그라미를 넘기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까지 되겠어? 어렵지 않지 이거? 된 거지? 이걸 똑같이 할 거다. 곱셈 공식 중에 이런 애가 있습니다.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. 얘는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고, 만약에 문제에서 x제곱과 y제곱이 뭐야? 라고 물어보면 얘가 필요 없게 되는 거지. 얘를 넘겨버린다고 생각하면 돼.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이 공식을 외우고 있죠? 이 공식도 외워야 됩니다. 이 공식을 곱셈 공식이라고 하고 이 공식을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도 외워주셔야 됩니다. 이거를 대충 외워놓으면 많이 헷갈리는 게 이런 게 비슷비슷한 게 4개나 되거든? 그래서 어설프게 외우면은 많이 헷갈려. 그래서 초반에 조금 힘들겠지만 쌤이 하는 대로 좀 따라와줘. 봐봐. 이걸 먼저 머리에서 연상해. 그 다음 이거 두 개만 원하잖아. 얘가 넘어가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해되죠? 자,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바로 그냥 이렇게 나와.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나오면 내가 여기 오른쪽을 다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야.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. 이해되겠어? 다음 거 갑니다. X 마이너스 y의 제곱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이죠? 근데 이거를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바꾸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물어보고 있네. 2xy가 넘어가면 되겠죠? 그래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잘 살고 있었는데 플러스 2xy가 넘어오더라. 이렇게. 자, 여기까지만 복습을 좀 해볼게. 만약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있어. 는 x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blah blah, 여기 blah blah를 채워보세요. 이렇게 나왔어. 그럼 우리는 얘와 얘가 똑같지 않다는 건 알잖아. 얘랑 얘가 똑같아? 이거 전개하면 이거야? 아니잖아. 뭔가 조금 다르지. 그래서 얘를 머리에서 연상해. 머리에서 연상만 해. 적지 말고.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맞아 얘가?
맞지? 그럼 얘랑 얘가 2xy만큼만 딱 차이 나지. 맞잖아. 얘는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이니까. 근데 2x 플러스 2xy가 얘가 많잖아. 2xy만큼 많잖아. 더 얘보다. 얘는 2xy 없는데 얘는 더 많잖아. 그래서 여기 blah blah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마이너스 2xy가 돼야 되는 거야. 그래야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니까. 이해되겠어? 중요하다. 잠깐만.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나왔어 만약에. 그 뒤에 blah blah를 채워주세요 이렇게 나온 거야. 그러면 우리는 또 머리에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을 머리에서 연상하는 거야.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. 그러면 얘랑 뭐가 달라?
이게
마이너스 2xy만 더 있는 거지. 그러면 플러스 2xy를 해주면 같아지겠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. 이해되겠습니까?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야. 되겠죠 여기까지?
좋다며요.